이게 일본의 도쿄에 있는 아오야마 학원 졸업 앨범 속에 들어있는 대학 졸업 때 사진. 뭐 많은 분들이 백석의 러브 스토리에 대해서 조금 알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제일 첫 번째는 통영 출신 아가씨, 숙명여고를 다녔던가? 박경년이라는 아가씨한테 빠져서 <clears throat> 란이라는 뭐 애칭, 별칭을 붙여주고 청혼을 하기 위해서 통영을 3번 정도 방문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. 그런데 백석은 통영의 그 박경년의 엄마 입장에서 보면 평안도 출신, 지금은 지역 감정 이런 게 많이 없어졌습니다만 옛날에 이제 경상도의 입장에서 보면 이 평안도나 함경도 같은 데는 거의 사람 취급을 안 할 정도로 그런 어떤 좋지 않은 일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국 결혼을 하지 못했고, 결혼은 이 박경년은 결혼을 신현중하고 했습니다. 이 신현중은 백석이 일본 유학을 하고 서울로 와서 조선일보에 입사를 했는데 조선일보 사회부 기자가 신현중이었습니다. 아주 절친한 사이였어요. 이 신현중은 서울대 경성제대 법학부 법대를 다니다가 제가 보기에는 일제강점기를 통틀어서 가장 센 학생운동, 뭐 전대협, 옛날로 치면 전대협 의장쯤 아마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다가 감옥살이를 3년이나 했으니까. 근데 그때만 해도 조선일보가 그야말로 요즘 말로 좌빨인데, 예? 대학 졸업도 안 했는데 감옥에 나온 신현중을 채용을 했어요. 그 기자로, 사회부 기자를 했는데, 나중에 이제 백석이 통영을 같이 가고 할 때 신현중이 동행을 했습니다. 근데 백석이 1937년에 함흥에 있는 영생고보 교사로 가 있을 때 절친한 친구 신현중이 박경년을 낚아채서 결혼을, 그 요즘 말로 뭐라 배신 때린다고 합니까? 그 백석의 시에도 이제 그 흔적들이 나오는데요. 나중에 제가 아까 그 백석평전이라는 책을 쓸 때 통영을 가서 이 박경년의 흔적을 좀 찾아본 적이 있습니다. 박경년하고 사촌 시누이 옳게 되는 할머니가 계셨어요. 제옥래 할머니라고. 그때 100살이었습니다. 근데 그때 몇 가지 말씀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돌아가셨는데 이따가 나오면 다시 말씀. 여기 이제 함흥에서 만난 기생, 이름이 뭡니까? 아니, 자야는 백석이 붙여준 애칭이고, 이 자야는 그 지금 길상사 때문에 잘 알고 계시잖아요. 그죠?
백석을 우리가 1987년부터 읽게 됐는데 백석의 시집이 나오니까 이 성북동에서 대원각을 운영하던 이 자야 여사가 백석이 옛날 내 애인이었다 이렇게 고백을 했고, 또 그때 추억을 책으로 낸 것도 있죠. 내 사랑 백석이라고. 이것만 이야기해도 사람들이 백석을 말할 때 뭐라고 말하냐면, 백석은 이 여자한테도 집적거리고 저 여자한테도 집적거리고 이거는 뭐 어장관리하듯이 그런 바람둥이다라는 인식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2014년에 백석 평전 쓸 때 백석이 진짜 바람둥이였을까? 제 결론은 아니다. 인데 그것도 이따 나오면 다시 말씀드립니다. 여기 정현웅이라는 화가입니다. 그러니까 아주 절친한, 요 밑에 허준 이름만 나오는 허준하고 허준, 정현웅, 신현중, 백석 이렇게 네 명이 아주 친한 사이였는데요. 정현웅은 1930년대 우리나라 출판물 표지화, 또 신문 삽화 그런 것들을 많이 그리던 사람인데, 6.25 때 퇴각하는 인민군을 따라서 월북을 했습니다. 아들 둘을 남겨놓고. 근데 백석도 그렇지만 정현웅은 그 무슨 일제강점기 때 그 사회주의 계열의 활동을 손끝만큼도 하지 않았거든요. 근데 이제 평양을 가서 나중에 백석은 평양 문단에서 이렇게 쫓겨났지만 정현중은 지금도 북한 미술사에서 중요한 작가로 대우하고 기록하고 있고, 요 밑에 아이들 둘이 이렇게 있는데 둘째 아들이 그 유명한 제약회사가 뭡니까? 한미약품 부회장을 해서 나중에 이제 이게 친어머니고 정현웅이 북쪽 가서 재혼을 했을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미국에 살던 아들들이 평양으로 날아가서 새 엄마를 만났던 그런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아까 통영 아가씨 박경련인데, 저는 이 사진 볼 때마다 그렇게 잘생긴 백석이 뭐가 아쉬워서, 저는 미모로 보면 뭐 썩, 요즘 이렇게 미모 이야기하면 안 되는 시절이지만, 여기 오른쪽 사진을 보면 굉장히 좋은 코트를 입고 있습니다. 30년대 이 정도 코트는 아마 일본에서 수입한 코트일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나중에 이 사진 보고 설명을 그 할머니한테 들었는데, 여기가 김춘수 시인의 동생의 부인이면 뭡니까?
재수 씨예요. <laughs> 여기 오른쪽 사진이 교보문고 뒤에 있던 이 자야가 함흥에서 백석하고 다투고 서울로 혼자 와가지고 살던 그 집이고 지금은 재개발돼서 없어졌습니다. 왼쪽 사진은 이 궁중무를 치고 있는 자야인데 이 사진은 조선 총독부에서 발행한 조선 관광엽서에 있는 사진. 이때 <clears throat> 1900, 이게 정확하게 40몇 년인 것 같은데 이때 우리나라 문인들 중에서 친일 전선에 제일 앞장선 사람이 시인 김동환, 산 너머 남촌에는 누가 살길래. 아마 이것도 김동환의 소개로 이 총독부 관광엽서에 얼굴을 보일 수 있지 않았을까?